지금 잠깐 화장실 요 앞에 한 십 미터 앞에 화장실 갔다 왔는데 땀을, 여름에 오면 안 되는 이유입니다. 시원한 나라를 가는 게. 와, 나 너무 근데 죄송하고 막 감사하고 이래서 아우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먹자. 와우. 약간 무슨 맛이냐면, 음, 맛있다. 이게 약간 탄두리 그런 건가 봐요. 진짜 맛있는데? 와, 이거는 훈제 그 <clears throat> 숯불 치킨 있잖아요. 그거 맛있다. 예, 저는 지금 이제 밥을 먹고 잠깐 나가서 콜라랑 쌀 좀 사와야 될 것 같아요. 쌀을 사야 되는 이유가 보조 배터리들이 물이 많이 젖어가지고 쌀이 효과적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한번 시도를 해보고 안 되면, 근데 보조 배터리 때문에 한국 가는 건 좀 아니잖아. 아살람! Is there a supermarket here? Here? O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Ah, very super hot.
Hot. Yeah. China?
I'm from Korea.
Ah, Korea.
Yeah.
You have a car? No.
No, I don't have a car.
Ah.
It's just walking.
Yes, sir.
But <laughs> I almost
Okay.
Thank you, bro. 네 시에 가족분이 수루에 간다고 해가지고 중간에 저를 떨궈주신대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만도 바퀴벌레가 있긴 한가 봐요. 근데 바퀴벌레가 정말 조그매요. 인도나 네팔 쪽에서는 이만했거든요, 바퀴벌레가. 이 정도는 귀엽다는 생각이 들고, 진짜 공포스러운 이, 이 정도는 진짜 너무 공포스러워가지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انت.
Assalamu alaikum. I booked by uh, Agoda. 숙소 상태는 좋은 것 같아요. 하... 와, 엄청 좋은 여기 해변가에 온 것 같습니다.
현지 여기 여성분들이 많이 안 보이더라고요, 길거리에. 근데 보니까 일터나 이런 로컬 쪽으로 가면 많이 볼 수 있다고 해요. 남자친구를 사귀는 게 금지되어 있나 봐요. 제가 그래서 물어봤거든요. 만약에 남자친구를 사귀면 어떻게 되냐 라고 하니까 어떤 남자들도 사귀는 여성분들을 원하지 않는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 말인즉슨 우리나라 지금 현대 감성으로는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아무래도 종교적인 게 워낙 강하기 때문에 그거, 그거는 뭐 문화적인 차이니까 어쩔 수 없는 거겠죠. 그 이제 숙소로 돌아왔고, 오만 여행은 이제 오늘로써 마무리하고 내일 어, 두바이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두바이로 가는 방법은 이제 항공이랑 육로가 있는데 육로로 한번 이동해 보려고 해요. 무스카트에서 다시 두바이까지 버스를 한번 타고 갈아타서 거기서 이동할 것 같습니다. 아까 얘기한 거는 어떤 종교 얘기, 기독교에서는 뭐 삼위일체인데 이슬람에서는 알라신 한 분만 있다, 뭐 그런 종, 종교적인 얘기를 좀 나누었고, 예, 오만 편은 솔직히 망한 것 같습니다. <laughs> 솔직히. 왜냐면 조회수도 그렇고 제, 제가 봐도 좀 재미가 <laughs> 좀, 예, 아무튼 오늘 숙소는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상태가, 숙소는 상태가 좋아요. 되게 확실히 한 사만 원 정도 하는 호텔이기 때문에 상태가 좋습니다. 그리고 아 이거 쌀에 이렇게 담궜는데 아 이거 잘 될지 모르겠네요. 이게 작동이 되려나. السلام عليكم.
You go Muscat?
아? Yeah, yeah, I am going to uh, Muscat. Okay, transport.
Yes, this bus, bus this coming there.
Yeah. Yep. No. Have a good day. 여기서 한 네 시까지만 있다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시간이 거의 다 됐는데 왜 버스가 없냐? 이렇게 불안하게 만들어 또. 네 시 반 기다리면 오겠지. 버스 간 거 아니겠지? 네 시 반이라고 써 있으니까 기다리면 올 것 같습니다. السلام.
China?
Korea.
Korea.
야, bus coming?
Bus coming uh, morning eight thirty?
아, four thirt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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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ur. No.
Why?
Time last bus two thirty going to Muscat.
Thank you. 두 시 반에 떠났다고? 네 시 반이라며. 무슨 경우냐 이거. 아, 나 미치겠다. 어떡하면 좋아. 두 시 반이면 아까 나 거기 있었을 텐데.
내가 너무 안일했다. 근데 내 잘못이긴 해요. 왜냐면 두 번 체크를 했어야 되는데 건방지게 한 번만 체크를 하고 곧이곧대로 믿은 내 자신의 판단을 탓해야 됩니다. 착잡하네. 뭐 그래도 긍정적으로 생각할 거는 없어. 씨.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가 없는데 뭐 어떻게. 일단 긍정적인 거는 그래도 살아있다는 거, 안전하다는 거. Can we go uh, with someone? Can I go with someone?
بدر السمك.
I wanna go Muscat by taxi.
हाँ हाँ
Why this is this taxi is just very cheap? Are you passenger?
हाँ passenger passenger.
<laughs> 오케이, 오케이. 와, 이게 합석해서 갈 수 있구나. 와, 진짜 나 너무. 근데 어떻게 이렇게 운이 좋지? 와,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이게 합석할 수 있는 standing 택시가 여기 있나 봐요. 여기서 여럿이서 같이 갈 수 있는 그건 것 같은데 어, 어떻게 이렇게 이런, 혼자 가면은 한 이십 리알을 불렀거든요. 이십 리알이면은 우리 돈으로 칠, 팔만 원 정도 줘야 되는데 같이 가니까 그래도 오 리알이면은.
He gave him four real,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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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six real you. Okay.
오케이. 여기가 이제 루이 station 무스카트 도착을 했고, 알비 Chinese. 여기가 두바이 가는 버스 오피스라고 하거든요. Hello. 그 how are you? 나 예, 아니야. 이렇게 종이를 하나 주는데요. 이거 내 정보가 들어갈 수 있구나. 가격은 삼만 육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시간은 일곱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두바이. 좌석 상태는 그냥 일반 좌석 버스 같이 되어 있는데 여기 유에스비로 충전할 수 있게 되겠네요. 자기는 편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왜 얼굴이 이렇게 늙었냐 나. 여기가 이제 검문소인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passport departure라고 되어 있는데 여권 출발? 촬영 금지 구역인가? 검사는 금방 끝난 것 같아요. 뭐 엄격하게 보는 게 아니라 그냥 바로바로 찍어주는 느낌. 두 시간 정도 달리면 될 것 같습니다. 좋다 여기. 음. 일단은 어디 잘 때 돈도 돈인데 잠깐만. 아, 어떠냐? 잘 데가 없나 근데 잠깐. 아, 여기 공원 있다는데 여기. 어, 여기가 공원인가? 아, 여기 주차장 아니야? 어, 뭐냐 댕댕아 반가워. 사람을 안 피하네. 먹을 걸 좀 줄까? 응.
이거 먹어. 안녕. 아, 여기서 기도를 드리나 봅니다. 물도 공짜로 먹는 건가? 어, 이렇게 공공에서 무료로 이렇게 다 물을 먹을 수 있나 봐요. 어, 이거 뭐지? 콜라를 파는 건가? 아니네. 음. 음.